확실히 여름이 되니까 기력이 많이 떨어졌다, 사띠가. 너무 덥고 이러니까 습하고. 에어컨 안에 있어도 그게 자기하고 기후가 안 맞으니까 무조건 시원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. 그래서 조금은 기운이 많이 빠지는 것 같아, 느낌이. 물론 나이가 자꾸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여름이니까 더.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가자. 이제 가자. 따라다 따라다라다 따라라라 라라라라. 가자. 똥 있다 그거. 새똥 묻으면 안 돼. 네. 차 온다. 가만 기다려. 해대 기다려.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아, 시원하다. 아, 바람 분다. 요 정도 돼. 요 정도 콩잎 냈을 때 따가지고 장아찌 같은 걸 짠 사람도 있어요. 그 된장에다가 장아찌 담아가지고 푹 삭혀가지고 내년에 먹고. 이 콩잎으로도 물김치 같은 것도 담가 먹는 사람도 있고, 옛날에, 지금도 그렇게 하는 사람 있는가 모르겠네. 어디 가자. 갑시다. 아, 또 제비 소리 많이 들리네. 아, 수백 마리는 되겠다. 1000마리까지는 안 되겠고. 얘들이 다 떠날 준비를 하는 거지. 이 새끼가. 쟤들이 태어나자말자 금방 크나봐. 원래 얘들이 한 4월달, 5월달?
언제 오지? 이게 물 좀 될 때 막 오고 나니까 한 5월달쯤 돼서, 5월 한 중순쯤 돼서 오는 것 같은데, 제비가. 지금 에어리가 7월, 6월 중순, 7월 중순, 두 달 됐잖아요. 그러면 태어난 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될 것 같은데, 그 애들이 와가지고 알을 낳고 부화하고 그러면 한 6월달 중순, 그러니까 한 달만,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저렇게 비행을 잘한다니까. 이거 봐봐. 와, 제비들이 신기하지. 한 달 만에 그냥 막 하늘을 마음껏 날아다니고, 그리고 태어난 지 한 10월 달쯤 돼서 간다고 치고 9월 달쯤 돼서 간다, 10월 달 정도 돼서 간다 치면은 3개월 있다 간다 이가. 태어난 지 뭐 한 4, 5개월 만에 3000km를 날아간다는 거지. 2000km, 3000km, 2000km 뭐 정도 날아간다는 거지. 대단한 녀석들이다, 제비. 우리나라에서 제일 힘든 코스가 우리나라에서 중국까지 날아갈 때, 그때가 제일 힘들 것 같아. 서해안을 넘어가야 되잖아. 쉬는 데도 없이. 그 다음 중국까지 가기만 가면은 중국에서 이제 쉬어서 가도 되잖아. 중국에 그 동해안, 중국 동해안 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이제 저 중국 끝에까지 내려가고, 어떤 애들은 저 베트남까지 가던 애도 있고, 베트남, 필리핀까지 가니까 진짜 어떤 놈들은, 어떤 애들은 막 호주까지 가는 놈도 있더만. 그 추적기에 달려가지고 붙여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호주까지 가는 애도 있다니까. 그 애들이 이제 가면 3000km 좀 되겠죠. 3000km, 4000km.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서해안에서 동해, 서해안에서 그 바다를 건너가지고, 서해 바다를 건너가지고 이제 중국까지 넘어가야 된다잖아. 거기가 제일 힘들지 않을까. 어디 뭐 북한으로 갔다가 그럴까나? 어이, 새끼들 많이 날아다니네. 제비다.
북한으로 가가지고 넘어가면은 그렇게는 안 갈 것 같고, 제일 가까운 쪽이 있거든. 그 저기 청도라고 해나, 중국 저 우리나라 서해안 거기서 청도 그쪽으로 탁 넘어가면은 제일 가까운 쪽이 있잖아요. 그 북한 38선 그 정도 되는데 거기서 딱 넘어가 가지고 고래 넘어가면은 중국에 넘어가서 상하이로까지 쭉 내려가고 더 밑에까지 저 밑에까지 내려가 가지고 거기부터는 이제 가깝지. 거기부터는 다 내륙이니까 가다가 쉬다가 가다가 쉬다가 뭐 먹이 먹다가 이러면 되니까. 그래가지고 겨울 나고 따뜻한 데서 겨울을 나고 다시 또 봄에 또 오고. 대단한 아이들이다. 그게 자기들이 살아가는 방법이지. 여기에서 계속 살고 싶은데 너무 더우니까, 아 추우니까 겨울에는 저로 내려갔다가. 근데 이제 곧 제비도 텃세가 되지 않을까. 내가 봤을 때는 텃세가 되는 제비가 있을 거야. 내가. <laughs> 옛날에 옛날이 아니고 한 몇 년 전에 내려갔다가 다시 제비가 온 적이 있거든요. 한 11월 달인가 12월 달에 제비가 다시 우리나라로 온 적이 있어. 가다가. 그게 이제 12월 달인데도 한국이 따뜻했다는 거지. 따뜻하니까 가다가 그냥 뭐 돌아오붙는가. 저희가 뭐 방향 감각을 잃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좀 한번 언론에 나오게 됐죠. 그게 부산인가? 그건 잘 모르겠다. 하여튼 요 근처였어. 남부지방 근처. 남부지방은 이제 겨울에도 1월 달에만 막 겨울처럼 춥고 12월 달에는 서늘하고 좋다니까. 12월 달에는 겨울이 아니야. 내가 봤을 때는 겨울이 아닌 것 같고, 가을 날씨가 된 것 같고, 10월 말까지 따뜻했다니까. 더웠다니까. 따뜻한 게 아니고 작년에. 올해는 이제 어떻게 될까. 올해도 작년처럼 10월 달에도 텁텁할지. 원래는 한 몇 년 전에 한 3, 4년 전만 해도 딱 9월만 되면은 찬바람이 싹 불었거든요. 아침 저녁으로. 그 차가운 바람이 있다고, 가을 그 느낌이. 근데 그런 게 없더라고, 작년에는. 그래가지고 추석 때도 막 에어컨 틀어야 되고. 아, 예쁘다. 예쁘다.
과연 올해는 언제까지 더울까? 그렇게 멀지 않은 그때 과거에는 8월 20일 정도만 딱 넘어도 찬바람이 불었어. 그게 불과 얼마 안 됐어. 내가 봤을 때 5, 6년 전만 해도 8월 한 중순 딱 넘어가면은 그 아침에 저녁에 이렇게 느껴지는 그 차가운 바람이 있거든. 찹찹한 바람이. 가을이 오는 바람이 느껴지는데 이제는 뭐 9월이 돼도 그런 바람이 안 느껴져. 작년에는 계속 더웠고 막 열대야 있고 막 그래놓고 이제 12월도 별로 안 춥고, 뭐 서울 쪽에는 추웠겠지만 여기 남부지방은 12월도 그래 안 추워. 반팔티 반바지 입고 다녀도 된다 그러니까. 그러다가 이제 1월 초에다 이거 1월 한 중순 한 10일 딱 지나면은 이제 조금 한번 엄청 추운 게 한번 오기는 와. 영하 한 7, 8도까지 떨어지는 밤에만. 낮에는 영하로 안 떨어지고, 이 남부지방은 낮에는 영하로 안 떨어진다니까. 그냥 2도 3도 그게 얼음이 안 된다는 거지. 낮에는. 밤에 얼었다가 이제 석 녹고 낮에 녹고 얼음 보기가 힘들어졌다고 남부지방은. 그 정도로 겨울이 없어지고, 곧 한 10일이나 일주일 정도만 춥고 그 다음부터는 또 1월 중순에 넘어가면서 이제 1월 중순 넘어가면서 말쯤 되면은 또 더 좀 그렇게 추운 기운이 없어진다고. 그래가지고 2월 되면은 이제 좀 봄 기운이 돌지요. 2월 중순 돼 보면 봄 같은 느낌이 든다니까 낮에는. 아, 멋지다. 기후가 그렇게 급격하게 변한다니까. 그런데 희한하게 우리나라 조그마한 나라인데도 서울 쪽만 되면은 겨울에는 막 강추위가 오고 막 영하 10도, 20도 되라고 이러잖아. 그런 거 보면 참 희한해. 그 딱 경계가 되는가 봐, 우리나라가. 그 남부의 따뜻한 기후하고 북쪽의 차가운 기후하고 딱 만나는 데가 딱 서울 정도의 그쪽에가 딱 만나는 데인가 봐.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서울은 겨울에 엄청 춥고, 그 조금만 내려오면 이제 따뜻한 기운이 탁 바뀌 부는 거지.
그 조그마한 나라에서도 그렇게 딱 나눠지는 게 신기하지. 그게 갈수록 좀 올라가겠죠. 그러면 이제 서울도 이제 겨울에도 막 한 일주일 정도만 춥고 안 추운 나라, 도시가 되고, 이제 북한만 이제 겨울에 추운 나라가 되고 그렇게 되겠죠. 그게 얼마 안 남았다 하니까. 왜냐하면 너무 급격하게 변하니까 이게 막 기후, 그러다 한 번씩 또 막 기후라나 뭐 이게 그런 게 한파가 확 올 때도 있겠죠 또. 그러면 우리 남부지방까지 팍 오고 그래 되면 이게 이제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농사하는 게 엄청 힘들어져. 아싸리 그냥 겨울에는 겨울처럼 계속 추우면 딱 준비를 해가지고 그걸 이겨내는데, 겨울에 막 따뜻하다가 막 갑자기 또 추워지고 이러면 대비가 안 되거든. 그러면 또 겨울에 작물들이 막 죽고, 난방이 안 돼가지고 막 죽고 막 이런다고. 이제는 참 그게 그렇다니까. 이번 올해는 어떤 장마가 오고 얼마나 비가 많이 오고 어떻게 변할까, 그 예측이 전혀 안 되는 시대다니까. 궁금하다, 막 궁금해. 올해는 얼마나 더 긴 가뭄이 있을까. 지금부터 가뭄이 또 시작됐다고 난 보거든요. 비 안 와. 비가 엄청나게 왔잖아 지금 우리나라에. 우리나라 1년 강수량의 3분의 1은 다 내려붙다고 보통은. 지금부터 비가 잘 안 와. 가을까지도 안 오고, 가을부터 겨울에도 뭐 비가 안 오고 눈도 안 오고 잘 안 오고. 그런데 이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기예보상으로는 8월달에도 비가 막 많이 지금처럼 많이 내릴 거라고 하는데, 그것도 뭐 쭉쭉 내리는 게 아니고 막 내려도 폭우처럼 내리겠죠. 한 방에 팍 내리겠죠. 무섭다니까. 산사태도 나고. 이렇게 산기슭에 사는 게 이제 힘들어졌어. 옛날에는 그게 공기가 좋고 막 이래서 귀촌하는 사람들도 산기슭에 산비탈인데 집을 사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고 이랬는데, 지금은 가을에는 산불 날까 싶어서 무섭고, 가을, 봄, 그 여름에는 이제 폭우가 내려서 산사태가 날까 싶어서 무섭고.
산 근처에는 사는 게 힘들어졌어. 아사리 산 꼭대기에 사는 게 훨씬 안 불안하지 않을 것 같고, 산기슭은 산 밑에 사는 사람들은 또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침수가 되고, 산 밑에 있는 그 농촌 그 비닐하우스 같은 건 다 침수돼 버리고, 산기슭에 사는 사람들은 산사태 나가지고 다 뭉개지고, 산에 또 산불 나고, 산이 참, 대한민국은 산이 참 많고 좋은데 기후가 변하니까 이게 산이 힘들어지네. 이게 산도 이렇게 산기슭에 난개발 안 하고 이렇게 집도 안 짓고 이러면 산사태는 잘 안 날 건데, 그쪽 부분에 자꾸 이게 개발을 하니까 깎아 들어가고 깎아 들어가고 뭐지 또 집을 짓고 이러니까, 집도 짓고 밭도 만들고 이러니까 집안이 약해지겠죠. 그렇게 비가 확 오보니까 너무 지푸지. 그냥 나무만 있고 산만 있으면 잘 뭐 산사태가 잘 나겠나? 잘 안 나. 그리고 임도도 막 산에 임도 만드는 거 그것도 산사태 일으키는데 아주 큰 작용을 하잖아요. 그게. 산불 막으려다가 산사태 만들고. 사태야, 이제 어두워졌다. 들어가서 자자 이제 씻고. 또 내일 또 얼마나 더울까. 더워도 요즘에는 더워도 낮에 30분 일하고 1시간 쉬고, 30분 일하고 1시간 쉬고, 1시간 일하고 1시간 쉬고, 이런 식으로 한 3, 4타임 하면은 하루에 한 4, 5, 4시간 정도는 일할 수 있거든요. 새벽에 하고, 새벽에 일 좀 한 2시간 하고 이러면 아침 일찍 그런 식으로밖에 할 수가 없어. 1시간 이상 일을 할 수가 없어. 더웠어. 딱 집중해 가지고 30분 딱 하고 후다닥 나오고, 그래도 뭐 그것도 한 제일 더울 때는 일 못하고 조금 열기가 식었을 때 그렇게라도 해야지 될 것 같아. 이제는 너무 일이 진도가 안 나가가지고 더워도 해야 돼.
자, 가자, 가자. 오늘은 여기서 끝내자. 어디 끝냅시다. 컴컴해졌다. 들어올 때는, 나갈 때는 환했는데 해가 자꾸 짧아진다. 오늘은 여기서 끝냅시다.